중형견 역시 달려가는 훈련사를 향해 쫓아가기 시작하고 훈련사의 팔 부분을 물고 절대 놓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형견은 어떨까요? 마찬가지로 뛰어가는 훈련사를 향해 달려가는 대형견. 순식간에 훈련사에게 뛰어들어 공격을 하는데요. 팔 부분을 물고 좀처럼 놓지 않는 모습. 훈련사가 쉽게 넘어질 만큼 힘이 세 보입니다. 이것이 만약 실제 상황이었다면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었을까? 이처럼 개들은 달려가는 사람을 뒤쫓아가는 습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람과의 유대관계가 없는 개의 공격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에 참여한 개는 얼마 전 주인을 공격해 훈련소에서 보호하고 있는 개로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사람에 대한 적대감이 사라지지 않은 상태인데요. 사람 모양의 더미를 밀어넣자 노려보는 대형견. 큰 소리로 짖어대더니 바로 그 순간 더미를 향해 공격하는 대형견. 정말 끔찍한 모습입니다. 이처럼 탈출한 개나 유기견한테 심하게 물리지 않더라도 안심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광견병 때문. 광견병에 걸린 동물이 물거나 할퀴었을 때 바이러스가 사람에게 침투해 신경계 감염으로 뇌와 척수에 염증을 일으키는 뇌척수염에 걸리기도 하는데요. 광견병이 있는 동물에게 물린 후 치료를 하지 않으면 평균 한 달 넘게 잠복기를 거쳐 이 일에서 육 일 후 증상이 나타나는데, 발병 초기의 증상은 불안감, 전신 쇠약감, 그리고 발열, 두통 등이 나타나고 그 뒤에 부분적으로 마비, 땀과 눈물이 과다하게 분비, 물을 두려워하는 증상이 나타나면 평균 나흘 이내에 사망에까지 이르기도 합니다.
오, 광견병이?
이처럼 개에게 공격당하지 않기 위해서 조심해야 하는 방법, 넘버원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개가 있는 집 마당에 공이 넘어갔을 경우 공을 꺼내지 않도록 합니다. 담장 안의 개는 자신의 영역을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공을 꺼내러 마당에 들어가면 자신의 영역을 침범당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묶여있거나 잠든 강아지들에게 돌을 던지거나 약 올리지 않도록 하고, 특히 밥을 먹고 있는 개를 건드리지 않도록 합니다.
절대 건들면 안 돼요.
자신의 먹이를 빼앗는다고 생각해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아지를 돌보고 있는 어미개를 만지는 것 또한 새끼를 위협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만지지 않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집에서 키우지만 사람과 친화가 어렵고 한 명만 주인으로 따르는 개들, 즉 핏불테리어, 마스티프, 로트와일러, 말라뮤트 등은 주인으로 삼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적대시하기 때문에 간혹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므로 주의하도록 하고, 귀엽고 충직한 애완견이라도 절대 아이와 단 둘이 있게 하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미국에선 핏불테리어를
개와 맞닥뜨렸을 때 대처법을 몰라 소중한 목숨을 잃게 된 공주병 학생. 우리에게 가깝지만 때론 너무 먼 개가 당신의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죽느냐 사느냐, 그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네. 아, 창민 씨.
네.
예. 오늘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함께 했는데 소감 한마디 물어보, 물어볼게요.
아, 우선 너무, 네, 어, 카메라에 잡힌 모습이 이쁘네요. <laughs> 너무 뭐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는 것 같고요.
네.
재밌었고요. 그리고 아, 제작진 분들께서 또 이렇게 입 많이 나와 보이지 말라고 이렇게 까맣게 <laughs> 쉐딩을 해주신 점에 대해서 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또 나오고 싶, 나오고 싶어요.
네. 네. 아, 그때는 입을 완전히 들어가게 해줄게요. 예. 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안전사고가 없는 그날까지 위기탈출 넘버 원!
사랑해요. 아무리 둘러봐도 그대만큼 나 아껴줄 사람 세상엔 없네요. 바보처럼 바보처럼 그대만은 영원할 줄 믿었죠. 이제 내가 더 그댈 사랑해요. 혼자만 그녀를 알고 안고 살 수 없을까. 간절하게 아름답게 영원히 함께해. 아무리 참아봐도 난 널, 아무리 숨겨봐도 난 널, 가슴을 잡아봐도 난 널 그 누구보다 사랑해. 저 하늘 아래 하나의 태양, 그런 사랑은 너 하나뿐이야. 오늘도 어제처럼 널 그.